안녕하세요. 시우의 시우TV입니다. 오늘의 할 것은 저희 생활을 보여드릴 테고요. 먹방도 나중에 찍을 거니까 이 영상 쭉 보시고 그 다음 편에 제가 먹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멤버는 사촌동생이고요.
안녕하세요.
사촌동생의 동생이 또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얘 동생입니다. 얘 동생입니다. 얘 동생. 그래서 오늘은 뭐를 할 거냐? 지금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할게요. 뿌뿌! 예헤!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아! 뿌뿌! 자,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요.
집이 꽤 넓어요. 방도 꽤 넓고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을 때.
예전 소개했습니다.
아, 소개했었어요?
네.
저는 몰라가지고.
자, 공부할 때는 이렇게 해주십시오.
오빠 문 잠궈요.
잠갔습니다. 자, 왜 이 말을 하냐면요. 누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저희 동생이 너무 많이 어지러고 해서 딱히 본 친구들은 있을 테지만 유튜브에 올라가서 그렇게 지금
네, 싫은 건 아닌데
싫은 건 아닌데 다 집을 어진다는 말이죠.
이게 이 공부를 딱 찍을 수 있다는 말이죠. 약간 그런 느낌?
네. 여기도 올라올 수도 있고 해갖고 저희가 그냥 문을 잠궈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있네. 당신 해! 빨리 해! 공부해야지. 저 연필 깎고 해야겠습니다.
약속하는 거 아니에요. 공부하는 중에 공부하는 중. 얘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냥 그림 연습하는 중. 그림 연습. 약간 약간
그 뭐였더라? 1학년이 거의 미술 이런 거 해갖고 거의 그림 그려오세요 하는데 이 친구가 그림 연습 좀 한다고 하는 거거든요. 지금 해갖고 예쁘게 좀 그려주세요. 예쁘게, 엄청 예쁘게. 유수가 자, 그러면 이런 꽃을 그려보세요.
<laughs> 좀 예쁘게.
예쁘죠? 네. 이것도 공부 아닙니까?
아니면 어몽어스를 그리든지 하세요.
그래서 얘는 거의 초등학생이라서 이제 1학년이라서 거의 이런 거밖에 안 하거든요. 공부는 거의 쉰 거만 하고.
1학년이 부러워요. 1학년이 부러워.
응, 아니에요. 왜냐면 7살이 더 부럽죠. 그냥 어린 유치원 애들이 더 부럽다고 하면 돼요. 그쵸?
그러니까 공부도 안 하고요.
여러분?
소풍도 가고요. 공부도 안 해요. 와, 얼마나 좋습니까, 여러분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
어우.
왔다!
하겠습니다.
다 했어!
다 했습니까?
오, 잘 그렸어요, 여러분.
1학년 치고는 잘 그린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1학년 치고는 잘 그린 것 같네. 더 예쁘게 한번 그려보세요.
아!
똥주를 줄 테니까. 어몽어스 한번 그려보십시오.
어몽어스. 여러분, 요즘 어몽어스가 유행인가요?
아, 요즘 또 유행이긴 유행인데 거의 저희 나이 또래는 그렇게 유행한다 이런 뜻은 안 하죠.
그러니까요.
난 다시 나갔어요. 이렇게 됐어요.
그냥 저희 옥자를 쓴 것 같은데요?
어디요?
저희 옥자를 쓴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하십시오. 여기 뒷면 있으니까. 자, 마저 공부를 하겠습니다.
참 힘드네요, 공부가. 공부가 인생은 다가 아니에요.
인생은 다가 아니지만 그래도 공부를 하면 좀 머리가 올라간다 해야 할까? 응. 마저 공부 좀 해주십시오.
성적!
얘기는 좀 이따 하시죠. 왜냐면 공부를 집중해야 하거든요, 저희가.
참 힘들다. 보여드릴까요, 뭐 하는지?
아, 이게 저희한테는 어렵고 만약에 이거 중되면 좀 쉬워질 것 같은데
네, 중대가 약간 좀 빠르게, 숨 스피드가 좀 이렇게 좀 빠르게.
빠르게 하겠죠, 중되면.
그거 중학생 때 이런 거 배우는 거예요? 뭐, A 더 A 나누기 B는 무엇일까?
아, 그런 거 하죠. 그 3학년 때 한 번씩 나왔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이런. 근데 답은 이거잖아. H 플러스 E 플러스 빼기 32.
자, 이게 옥무스랍니다. 꽤 잘 그렸죠? <laughs> 남들 잘 그렸습니다.
어.
자, 그래서 저희가 얘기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그건 사과드리고요. 이제 공부 마저 할 텐데
아, 난 나한테 엄청
저희 동생한테 미술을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고 지금 좀 공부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리 와보세요.
7살들한테 보여주는 게 낫겠죠.
봐봐.
나 그림 그릴 거야.
근데 여러분, 저희가 말이 너무 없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왜냐?
아닙니다. 아닙니다.
공부하는 거니까요.
쪼용.
아닙니다. 왜 공부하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살짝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
쪼용. 쪼용.
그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그렇게 왜 생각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
여러분, 이거 7살 때 보여줘요.
나 더 할 거야.
그림! 아까 저희가 그거 보여준 그림 있잖아요. 그거 보여주면 7살짜리 열심히 연습해서 한 중학교인가 초등학생 올라가면 그림을 참 잘 그릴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.
제가 요즘에 미술에 푹 빠졌었거든요. 그래서
아이고, 머리야.
많이 어려운 건가요? 많이 어려운가요?
아마마트 좀 잘 그렸지 않아? 이 봐봐.
어몽어스. 거의 어몽어스를 사람이 된 것 같은데요, <laughs> 여러분. 거의 사람이 된 것 같지 않습니까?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거의 어몽어스가 사람이 됐습니다, 여러분.
사람 맞다.
근데 진짜 어몽어스가 실제 사람이라면 진짜 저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십시오.
하야.
노래 부르지 마십시오. 공부하는데 누가 하면 노래 부릅니까?
아, 공부하는데 누가 그림을 그립니까?
생각해보십시오. 아니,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. 여러분한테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정말 잘 그리네요. 네. 저보다 잘 그리네.
어몽어스를 제가 잘 그리거든요. 그래서
아, 표창! 이 어몽어스가 표창 날리려고 한다.
아, 그냥 제가 문제 줄게요. 8? 뭐, 8에서 뭘 곱하면 24가 나올까요? 문제예요. 꼭 풀어요. 진짜 꼭. 그리고 댓글로 남겨줘요.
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어보고 잘했다고 칭찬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꼭 8에서 뭘 곱하면 24가 될까? 댓글로 남겨줘요. 진짜 댓글로 댓글.
역시 댓글이죠.
진짜 꼭 이거 보시는 분들은 8에서 뭘 곱하면 24가 나오는지 댓글로 바로 당장 지금 댓글 달아.
근데
요.
여러분들 있잖아요. 여러분들 만약에 그렇게 하다가 만약에 핸드폰으로 그거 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어몽어스를 그렸긴 그렸는데 이게 잘한 겁니까? 못한 겁니까? 아, 뭐 그렇다 생각하죠, 여러분. 이게 잘 그렸습니다, 나름대로는. 저 나름대로는 잘 그렸다고 치고 있습니다.
형!
왜요? 왜 물어보십니까?
근데 지금 그럼 이거 지금 우리들 보고 있는 구독자 있잖아.
구독자 여러분들,
응. 그분들도 어몽어스를 한번 그려보는 게 어때?
오? 좋은 생각 아닙니까? 여러분들도 어몽어스를 그려보시고 그걸 저희한테 보내드리면 저희가 잘했다고 칭찬을 엄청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칼 들고 있는 어몽어스.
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에이, 이상한 칼 들고 있는 어몽어스.
여러분, 시민 그릴지 impostor 그릴지 경찰 그릴지는 여러분들 마음, 꿈의 어몽어스 그려도 됩니다.
뭐지? 이제 종이가 없는데? 더 하고 싶은데 종이가 없네.
좋은 거 없습니까?
네.
그러면 어쩔 수가 없죠. 그건 빈대에서 그냥 그리십시오.
어쩔 수 없습니다.
아, 그럴 방법 안 해도 되는데.
어쩔 수 없습니다.
기쁜 일이야.
작은 칸에 하면 되는데, 미니 어몽어스. 난 칼 들고 있는 어몽어스 해야지.
여러분, 저 좀 엎드리고 할게요.
그거 마음대로 하십시오. 자, 이게 잘 그렸습니까? 마음대로. 잘 보십시오. 잘 그거 했습니까? 네? 나름대로 저가 나름대로 한 건데 잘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.
칼 들고 있는 미니 어몽어스.
잠깐만요. 아, 나중에 저도 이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잠깐만, 제가 가갖고 언제 음식이 나오는지 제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.
응. 그냥. 자, 여러분들은 안 볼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한 개 더 그려봐야겠다. 이제 유령 어몽어스 만들어봐야지. 나 이제 유령 어몽어스. 시우형, 내가 잠시 이거 구독자분들 이거 안 보일까봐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있었어.
있어 보십시오.
보여주고 있었어, 이거.
그 뭐였더라? 저희들이 먹방 찍으려 하는데 안 된다고 하셔서 그래서 좀 이따 갖다 드리려고 저 동생이 왔습니다.
아, 또?
오실려고. 야, 뭐한대? 응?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 잡혔. 이 촬영 좀 하고 있어요.
여러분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전쟁입니다.
저리가. 어휴.
안녕.
1, 2, 3.
자,
이 초콜릿인데? 이 초콜릿인데? 아까 들고 갔던.
아, 괜찮습니다.
괜찮아.
기쁜 일이.
그 뭐였더라? 저희가 좀 이따 밥 먹으러 가서 이제 영상 끊고 잠깐 먹다가 다시 와갖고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짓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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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시외 슈티비.
바이바이.
삐!
삐삐.
안녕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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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